와, 어떻게 나오는데? 어이구. 어, 벌써 이가 나오시네요. 알감자씨. 알감자 눈에 엄마가 비치지가 않네. 옆에만 깰걸? 혼자 막 기어다녀. 눈 한쪽 가린 채로. 아기야, 이리 와. 모자가 그렇게 싫어? 지금 딱 켰는데 배터리가 오 퍼센트. 음, 됩니다. <laughs> 알감자씨. <laughs> 침을 흘리셨네요, 오랜만에? 우리 애기 원래 침 안 흘리는데 어째 침을 흘렸어. 응. 애착 인형은 거들떠도 안 보는 우리 아기. 코끼리 좋아해서 사줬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요. <laughs> 지금은 열두 시 반이에요. 애기를 자, 애기 자느라고 커튼을 쳐놨는데 지금은 아침입니다. 나와보세요. 어, 개인기를 좀 보여드려. 조무래기 분들한테 한 달 동안 얼마나 컸는지 개인기를 좀 보여드려. 엄마 코끼리 납치한다. 엄마 코끼리 납치한다. 좋아하네. 내려와 보세요. 내려와보세요. 나야. 내려와보세요. 어이구 잘하네. <laughs> 옳지. 어이구 잘하네 우리 알감자. 어이구, 어이구 일어나려고. 머리 깎고 나서 인상이 조금 싸나워졌어요. <laughs> 원래 성게머리 보이라고 어떤 구독자분이 아이고 머리 콩한다 별명 붙여주셨는데 이제 좀 얼굴에 상처까지 나가지고 아 진짜 더러운데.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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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러분, 봄이 왔어요. <laughs> 입춘 지나도 좀 춥더니 갑자기 또 날이 풀렸네요. 저희 알로카시아는 나름대로 잘 자라고 있고요. 다른 것들은 좀 겨울 동안 시든 게 많고 호야도 살아있고 페페도 살아있는데 콩란이는 이제 <laughs> 네, 이게 저의 일상입니다. 어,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계속하세요. 자, 에림이가 좋아하는 문어송. 흐물흐물 말랑 말랑 말랑. 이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 이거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는데 새로운, 네, 새로운, 새로운 액자를 샀어요. 블라인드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하는 걸까? 이거를 막 브이로그 한 달, 무려 한 달 전에 마지막 브이로그를 올릴 때 한 달 전에 달았던 건데 <laughs> 그 이후로 그냥 다는 것만 대충 찍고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찍어가지고 그러네요. <laughs> 별건 아니지만 저 항상 이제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케이스를 보여드릴 일이 없었는데 저의 근황이라 하면 네, 이렇게 케이스를 열심히 꾸몄답니다. 이게 사실은 대부분 저희 조카가 아홉 살, 열, 여, 이제 아홉 살 때 초등학교 이 학년 올라간 조카가 이렇게 꾸며줬는데 나머지는 제가 조금 더 덧붙였고요. 그래서 요새 폰 꾸미기에 아주 네, 푹 빠져 있답니다. 어이구 잘하는데 어, 인상 팍 쓰고 네, 아무튼 저는 잘 지냈고요. 뭐, 뭐 특별한 일이 있었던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laughs> 또 이렇게 좀 쉬게 됐네요. 조금 힘들었나 봐요. 원래 저희 집이 이렇게 더럽지가 않은데 오늘따라 밤마다 이제 충동적으로 애기 장난감 같은 거를 좀 사곤 하는데 진짜 예쁜데 애기가 아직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이렇게 대박이죠? 근데 나만 신나. 나만 신나요. 허, 우와, 잠깐만. 우와. 아, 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역시 예뻐서 품절된 거야. 이건 뭐지? 이게, 이게 블루리시야?
위에 거?
어, 밑에 건 뭐야?
위에 거가 자스민이고.
있어? 품절이야? 피오니?
있어.
어, 피오니. 오케이.
책 종류는 어디 꽂아놨으면 좋겠네, 이제.
제가 여기서 지금 자랑하고 싶은 거는, 자랑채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촬영 좀 할게요.
어, 이거 말대로 반은 책장으로
이게 제가 프로시라는 브랜드를 처음 알았어요. 이게 독일에서 온 뭐 세제나 뭐 청소용품 이런 거 파는 데인데 개구리 모양이 그거거든요. 대, 대충 말해도 알아들으시죠? <laughs> 그래갖고 하나씩 지금 사 모으고 있어요. 이건 아기 세제인데 젖병 닦는 건데 그냥 어른 그릇 닦는 것도 잘 닦여서 닦고 있고, 이것도 이건 자몽향 나는 다용도 세제인데 그냥 뭐 이런 데 아무데나 이렇게 뿌려서 닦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참고로 아이폰 십육인데 원래 이게 아이폰 십육부터 그 옆에 카메라 버튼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처음엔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 진짜 쓸모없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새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줌인, 줌아웃도 자유자재는 아니지만 제법 쓰고 있고요. 네, 요새는 거의 이걸로 빠르게 카메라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잘 놀고 있어요. 에. 아, 하나도 안 젖어. 시원하게 빼드릴게요. 어이, 그러네. 위치가 좋네요. 오이구, 엄청 크네요. 아이고, 얌전해. 아이고, 예뻐. 오, 다 나왔다. 오, 다 나왔다. 아이고, 우리 집에 이렇게 얌전해. 어디 보자. 이만하면 됐어. 잘했어. 예. 이렇게 얌전해요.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스티커 뭐 줄 거예요? 마음에 드는 거?
뭐 오트밀 불린 거 어떻게 됐나요? 근데 라면 먹어갖고 나도 뾰루지 나고 여보도 뾰루지 난 거 진짜 웃기다. 코 밑에도 나고. 진라면 매운맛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여러분. <laughs> 연속으로 먹었더니. 새해 유튜브 대박나게 해주세요. 두부상 아름상?
엄마가 있어? 아기도 있어? 커피? 좀 이렇게 보면 좀 귀엽단 말이야. 응? 까까머리 알감자. 원래 별명이 돼지감자였는데 <laughs> 머리 깎고 나서 알감자로 별명이 바뀌었어요. 알감자씨, 옆에 붙은 거는 언제 떼 드실 거예요? 아. <laughs> 어? 없어졌네? 아. 근데 오늘이 조금 이제 바쁜 날이고 평소에는 되게 어, 육아를 같이 하니까 둘이 하면 진짜 할만하거든요. 여유도 되게 넘치고. 근데 또 엄마 어딨어? 아가양. 어? 아가양 어딨어? 어? 우리 아가양 어디 갔어요? 까꿍. <laughs> 까꿍. <laughs> 모자가 생기셨네요. 까꿍. 아이고 아이고. 까꿍. 어, 타, 탔네가?
음, 코로 들어갔지? 응.
그거 좋았어?
응. 응.
음, 그거 같은데? 그거 귀엽던데? 아, 이것도 귀여워.
야, 이거야, 이거.
나 이, 내가 산 게 이거야. 내가 우리 집에는 그 나무 의자.
음, 이거는 약간 먼지가 좀.
어. 아, 그래? 두 개 더 사야 된다고? 귀여워. 따뜻한 차 한 잔 하고 가실래요? <laughs> 따뜻한 차 한 잔? 어, 춥네. 어제보다 또 틀리네. 날이 그냥 풀릴 것 같더니 그때 우리 먹었던 거 아직 있을라나? 딸기. 아, 이건가? 이거다. <laughs> 스티커 천지. 귀여워. 다마고치. 어, 흐른다, 여기. 아, 빨대에 돌리는 거구나. 이 예쁜 여자를 아시나요? 이때가 사십이? 사십삼? 그때야. 앞머리. 펄, 펄이 분명히 있는데. 원래 펄 안 좋아하잖아, 별로. 돼지국밥 볶는 것처럼 펄을 드시는 신랑이. 으, 추워.
어?
추워.
좋아?
예? 은은하게 미소를 짓고 있네.
응? 나?
은은하게. 마스크 어쨌어?
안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마스크 사야 돼.
아, 건방지. 하루 종일 눈썹을 잘못 그리고 다녔네. 계속 잘못 봤나 했어. 이게 털인가 뭔가 했는데 잘못 그린 거였어.
음, 잘.
아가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우리 돼지 감자. 대신 대신 아, 로션 한번 발라주고 입힐 걸 그랬네.
음, 음.
어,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아이고 아이고.